혹시 화장실 줄눈 곰팡이 매일 아침 눈 뜨자마자 당신의 기분부터 망쳐버리지는 않으셨나요? 검게 변색된 타일 줄눈을 보면서 이걸 언제 다 청소하나, 어떤 방법을 써야 효과적일까 늘 고민만 해오셨을 겁니다. 이 지긋지긋한 문제, 아직도 그 근본적인 해결책을 못 찾았다면 더 이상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딱 3분만 이 영상에 집중해 보세요. 당신의 욕실이 50년 묵은 때를 벗고 새 것처럼 환하게 빛나는 마법 같은 경험을 하게 될 테니까요. 네, 맞습니다. 화장실 청소, 솔직히 정말 버겁고 힘든 일이라는 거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꿉꿉하게 풍겨오는 곰팡이 특유의 냄새, 시커멓게 번진 타일 틈새 곰팡이, 그리고 샤워 후 여기저기 들러붙은 거뭇거뭇한 물때 자국들. 아무리 독하다는 락스를 꺼내 들고 박박 문질러봐도 그 순간뿐, 얼마 지나지 않아 스멀스멀 다시 피어나는 곰팡이 때문에 청소는 늘 밑빠진 독에 물 붓기 같았을 거예요. 게다가 독한 염소 냄새는 또 어떻고요? 청소하는 내내 머리가 지끈거리고 숨쉬기조차 힘들어질 때도 많았을 겁니다. 혹시나 피부에 튀거나 호흡기에 안 좋은 영향이라도 줄까봐 늘 불안하셨을 테고요. 시중에 나와 있는 수많은 청소 제품들, 다른 유튜브 채널에서 좋다는 온갖 비법들, 꽤나 큰 돈을 들여가며 이것저것 시도해 봤지만 결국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지 못하고 실패만 거듭했던 분들도 분명 계실 겁니다. 그 경험들이 쌓여 이제는 화장실 청소만 생각하면 한숨부터 나오는 분들도 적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잠깐만요. 지금 이 영상을 끄는 순간 당신은 지난 11년간 국내 수많은 화장실을 새 것처럼 완벽하게 재탄생시켜 온 국내 1등 청소 전문가들의 특급 비밀 노하우를 영원히 놓치게 될 겁니다. 엄청난 비용이 드는 전문 청소 서비스도 아니고 복잡한 장비도 필요 없어요. 우리 집에 늘 있는 이것과 단 소주 한 방울의 마법으로 우리 집 욕실을 완벽하게 바꿔버릴 수 있는 이 검증된 방법은 따라하기도 쉽고 안전하며 무엇보다 당신이 그 어떤 방법보다 확실하게 효과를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부터 단 30분만 저와 함께 집중해 주세요. 당신의 화장실은 물론 지긋지긋했던 화장실 청소에 대한 고정관념까지 영원히 바꿔버릴 테니까요. 정말 놀라운 변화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이 영상을 끝까지 보고 계신 여러분만을 위한 소주 한 방울의 마법 같은 비밀을 본격적으로 공개하겠습니다.
이 놀라운 화장실 청소 비법을 실천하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은 딱 세 가지뿐입니다. 첫째, 냉장고에 마시고 남았거나 조금씩 남아있는 소주가 필요해요. 브랜드나 종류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일반적인 희석식 소주면 충분해요. 둘째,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부드러운 중성세제면 돼요. 주방에서 설거지할 때 쓰는 일반적인 주방세제나 손 씻을 때 쓰는 핸드 워시도 괜찮습니다. 순한 성분의 중성세제면 아무거나 좋아요. 셋째, 이제는 버릴 예정인 낡은 칫솔이나 모가 조금 더 뻣뻣한 작은 솔 하나면 충분합니다. 굳이 비싼 새 솔을 살 필요 없어요. 우리가 버릴 만한 낡은 칫솔도 이 청소에서는 최고의 무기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간단한 재료들만 준비되면 여러분의 욕실을 새롭게 태어나게 할 준비가 끝난 겁니다. 정말 간단하죠? 첫 번째 단계, 기적의 만능 세척 용액 만들기. 먼저 빈 스프레이 통이나 깨끗한 플라스틱 용기 또는 작은 그릇을 하나 준비해 주세요. 이제 여기에 마시고 남은 소주를 종이컵으로 13컵 정도 넉넉하게 부어주세요. 그 다음 우리가 준비한 중성세제를 소주 양의 약 14 정도만 넣어줍니다. 너무 많이 넣을 필요는 없어요. 딱 이 정도만으로도 충분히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주를 3스푼 넣었다면 중성세제는 1스푼 정도만 넣으면 되는 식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주를 넣은 양과 똑같은 비율로 물을 추가해 줍니다. 그러니까 소주 13컵, 중성세제 조금, 그리고 물 13컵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모든 재료를 다 넣었다면 스프레이 통이라면 뚜껑을 닫고 가볍게 흔들어 섞어주시고 그릇이라면 숟가락 등으로 가볍게 저어주세요. 재료들이 잘 섞이면서 은은한 비누향이 살짝 올라올 겁니다. 자, 이렇게 정말 간단하게 곰팡이와 물때를 잡는 우리만의 특급 만능 세척 용액이 완성되었습니다. 이 용액은 우리가 흔히 아는 독한 락스처럼 자극적이지 않지만 곰팡이의 뿌리를 깊숙이 침투해 제거하고 물때의 끈적한 유기물을 아주 효과적으로 분해하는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조합의 비밀은 소주의 알코올 성분이 곰팡이 세포벽을 파괴하고 살균 작용을 하는 동시에 중성세제의 계면활성제 성분이 곰팡이와 물때를 들뜨게 하고 물에 잘 녹아 떨어져 나가게 하는 데 있습니다.
이 두 성분이 만나 시너지를 내는 거죠. 그러니 이 황금 비율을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단계, 소주 한 방울의 힘을 욕실 곳곳에 전달하기. 이제 우리가 만든 이 기적의 용액을 욕실 곳곳에 분포시켜 볼 시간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바로 곰팡이와 물때가 가장 심한 욕실 타일 줄눈이나 세면대, 욕조, 샤워부스 등의 실리콘 부위입니다. 스프레이통에 담았다면 직접 분사해 주시면 되고요. 그릇에 담았다면 버릴 예정인 낡은 칫솔이나 작은 솔에 용액을 흠뻑 적셔서 곰팡이가 핀 부분에 골고루 발라주세요. 특히 주의 깊게 발라줘야 할 곳이 있습니다. 바로 화장실 변기 주변, 세면대 밑부분, 욕조와 바닥이 만나는 가장자리, 그리고 샤워 부스문이나 벽면의 모서리처럼 평소 물기가 잘 마르지 않고 환기가 어려운 곳들이에요. 이런 곳들은 곰팡이가 더욱 깊숙이 뿌리내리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솔로 꼼꼼히 문질러가며 용액을 바르다 보면 곰팡이가 용액을 흡수하면서 색이 살짝 변하거나 물때가 부드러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도 있을 겁니다. 너무 힘을 줘서 박박 문지를 필요는 없어요. 용액이 곰팡이에 스며들도록 부드럽게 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용액을 곰팡이와 물때가 있는 모든 부위에 충분히 도포하셨다면 이제 딱 10분만 기다려주세요. 이 10분이라는 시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용액이 단순히 표면을 적시는 것을 넘어 곰팡이와 물때의 깊숙한 곳까지 침투하여 그 오염 물질들을 분해하고 약화시킬 충분한 시간이 필요해요. 마치 약을 바르고 잠시 기다리는 것처럼 이 용액이 마법을 부릴 시간을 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잠깐 10분을 기다리는 동안 제가 아주 유용한 팁을 하나 드릴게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 화장실 줄눈 곰팡이 때문에 저처럼 고생하는 지인이나 가족 또는 친구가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그들이 이 놀라운 비법을 알게 되면 분명 크게 감사할 겁니다. 좋은 정보는 함께 나눌수록 더 큰 가치를 가지는 법이니까요. 그리고 더 나아가 저희 채널이 이렇게 유익하고 검증된 정보를 꾸준히 만들 수 있도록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도 잊지 말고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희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세 번째 단계, 놀라운 변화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순간. 자, 이제 10분이 다 지났습니다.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욕실로 다시 들어가 볼까요? 이제 따뜻한 물을 흠뻑 적신 부드러운 천이나 스펀지를 준비해 주세요. 너무 차가운 물보다는 미지근하거나 따뜻한 물이 닦아내는 효과를 더 높여줍니다. 그리고 아까 용액을 발라뒀던 부위들을 부드럽게 닦아내세요. 어떠신가요? 믿기 어려우시죠? 그토록 보기 싫었던 시커멓던 곰팡이 자국들이, 끈적거리던 누런 물때들이 독하게 문지르지도 않았는데 마치 마법처럼 감쪽같이 사라지고 있을 겁니다. 분명 솔로 박박 문질러도 잘 지워지지 않던 곰팡이들이 이 용액의 힘으로 쉽게 닦여나가면서 줄눈은 원래의 깨끗하고 하얀색을 되찾고 타일은 새 것처럼 반짝이는 모습을 보여줄 겁니다. 마치 방금 새로 시공한 듯한 깔끔함에 아마 놀라움을 금치 못하실 거예요. 아마 청소가 이렇게 쉬울 수 있나? 하고 깜짝 놀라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게다가 화학 성분 특유의 역한 냄새나 독한 염소 냄새도 전혀 없이 오히려 소주의 은은한 알코올 향이 잠시 화장실 전체를 상쾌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혹시나 아주 오랫동안 묵어서 조금 더 강한 곰팡이가 남아 있다면 이 과정을 한두 번 정도 더 반복해 주셔도 좋습니다. 그때마다 여러분은 더 큰 만족감을 느끼게 되실 거예요. 네 번째 단계, 곰팡이 재발을 영원히 막는 특급 예방법. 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를 마쳤다고 해서 끝이 아닙니다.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해요. 우리는 단순히 곰팡이를 제거하는 것을 넘어 다시는 곰팡이가 우리 욕실에 찾아오지 못하게 예방하는 것까지 완벽하게 해내야 합니다. 재발 방지야말로 진정한 전문가의 꼼수죠. 1. 환기의 생활화. 곰팡이가 가장 좋아하는 건 바로 습기입니다. 샤워 후에는 반드시 환풍기를 켜거나 창문을 열어 최소 10분에서 20분 정도는 충분히 환기시켜 주세요. 단순히 잠깐 켜고 끄는 것이 아니라 욕실 내 모든 물기가 마르고 공기가 순환될 때까지 충분히 환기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환풍기가 없거나 창문이 없다면 샤워 후에는 욕실 문을 활짝 열어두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 2. 물기 완벽 제거. 샤워나 목욕을 마친 후에는 스퀴지나 마른 걸레를 이용해 벽면이나 바닥, 샤워부스 유리벽에 남아있는 물기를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특히 줄눈 사이나 실리콘 틈새에 물기가 고이지 않도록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중에 다이소 등에서 1,000원 정도에 파는 squeegee 하나만 있어도 벽면이나 유리창 물기 제거가 정말 쉬워져요. 몇 번 밀어주는 것만으로도 물기가 깔끔하게 제거되는 것을 보고 아마 감탄하실 겁니다. 샤워 커튼을 사용한다면 사용 후에는 물기가 마르도록 잘 펼쳐서 걸어두는 것도 잊지 마세요. 쭈글쭈글 접어두면 그 사이에 곰팡이가 피기 쉬워요. 3. 습기 제거 제품 활용. 제습제나 물 먹는 하마 같은 습기 제거 제품을 욕실에 두는 것도 좋습니다. 특히 환기가 잘 안되는 욕실이라면 제습기를 사용하는 것도 아주 효과적인 방법이에요. 습도를 50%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곰팡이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4. 정기적인 가벼운 관리. 오늘 배운 소주 한 방울 세척 용액을 한번 만들어서 스프레이 통에 넣어두면 꽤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이나 2주일에 한 번 정도 샤워 후 가볍게 물기가 마른 욕실 표면에 용액을 뿌려두었다가 마른 천으로 닦아내는 것만으로도 곰팡이 포자가 자라기 전에 미리 제거할 수 있습니다. 힘든 대청소가 아니라 짧고 간편한 일상 관리로 곰팡이와의 전쟁에서 완벽하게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희망적인 결론. 자, 어떠신가요? 소주 한 방울이라는 아주 간단하고 친숙한 재료와 몇 가지 기본적인 예방 수칙만으로도 당신의 낡고 칙칙했던 욕실이 이토록 눈부시게 새로워지고 곰팡이 걱정 없는 쾌적한 공간으로 탈바꿈할 수 있다는 사실. 이제는 독하고 몸에 좋지 않은 락스를 사용하지 않고도 이렇게 깨끗하고 안전하게 곰팡이와 물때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을 직접 경험하셨을 겁니다. 앞으로는 힘들게 허리 숙여 박박 문지르고 독한 냄새에 고통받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이 검증된 특급 노하우와 아주 작은 습관 변화만으로도 우리 집 욕실은 언제나 새 것처럼 깔끔하고 상쾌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거예요. 지저분한 화장실은 더 이상 스트레스와 짜증을 주는 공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루의 피로를 깨끗하게 씻어내고 편안함을 얻는 아늑하고 위생적인 공간으로 다시 태어나게 될 겁니다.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집과 일상, 나아가 삶의 질까지 한 단계 더 높여주는 놀라운 경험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여러분의 깨끗하고 건강한 욕실 라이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